너무 힘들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하나님을 생각해
안녕하세요. 호평제일교회 성도님들. 저는 사랑담은교회 이근준 목사입니다. 이번에 십일월 십일일, 십이일 어, 특별 새벽 부흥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는데요. 어, 저희 사랑담은교회는 지금 특새 기간입니다. 어, 이미 은혜를 많이 누리고 있는데 에, 이 은혜가 이제 호평제일교회까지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룻기서 말씀, 시편의 말씀, 그리고 디모데의 후서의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 격려가 담긴 말씀들로 우리 호평교회에 찾아갈 텐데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로서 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뵙겠습니다.
내 곁에 계시네.
승리하십시오.
나 비록 약해도 내 안에 강함 되시는 주님이 계시니 수많은 아픔과.